네, 어, 제가 어, 댓글도 보고 뭐 이런 저런 뭐 이게 문의도 많이 보, 들어서 어떤 하나의 영상 하나 만들고 싶었는데 그냥 되게 짧은 영상이고 어차피 제가 오늘 토요일이고 나가, 빨리 나가야 되는데 어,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영상을 그냥 생각난 거 있어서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요. 단어나 숙어를 어떻게 공부했냐고 저한테 물어보셔서 뭐 사람마다 다르죠. 저는 워낙 공부를 싫어했고 외우는 것도 잘 안 됐고 해서 어, 안 됐기보다는 외우기 싫었어요. 외우는 걸 너무 싫어해서 어, 저는 단어 공부는 딱 그거 중학교 영단어 중학교 영단어 그 열 개, 아 열 개래 그 천 개 그걸 정말 어, 어, 하루 처음에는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맞나? 그리고 오십 번부터 백 번까지 그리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이십 일인가 걸릴 거예요. 오십 개, 천 개. 그러면 천 개죠. 그러면 그 다음 주에는 아 이제 천 개가 외워진 다음 날에는 일 번부터 이제 백 번까지 이제 아침마다 복습. 네, 그런 식으로 외웠거든요. 그리고 이제 백 번이면은 이제 열, 십 일이면 되죠. 십 일 뒤에는 이제 이백 개씩 아침에 복습. 월, 화, 수, 목, 금은 복습을 해서 이제 어, 뭐 저한테 이제 개인적인 이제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하는 거죠. 시험. 틀린 거는 주말에 외우고. 그러면 점점 처음에는 뭐 이제 백 개였다가 틀린 게 백 개였다가 그 다음에 뭐 한 육십 개, 오십 개 계속 반복을 하니까 그러면은 음, 정말 그게 외, 외워 진짜 이게 외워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천 개는 아직도 안 까먹었어요. 요즘엔 안 하는데 귀찮아서 <laughs> 힘들고. 근데 정말 어, 그게 정말 좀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막 하루에 뭐 백 개씩 이백 개씩 외워서 진짜 뭐 반복 안 할 거면은 외우나 마나예요. 제가 늘 강조하는 그 제, 어, 필리핀 선생님, 그 원장님이 늘 강조하던 게 반복. 그냥 맞는 방법으로, 그냥 올바른 방법으로 반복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뭐든 뭐 과학이건 수학이건 뭐건 그건 머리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고 진짜 얼만큼 반복을 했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초등학교로 돌아가면은 이 방법으로 전교 한 삼 등까지는 들 자신 있거든요. 진짜 반복만 죽어라면 되거든요. 주-, 반복만. 진짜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정말 쉬워요. 어떻게 보면 어려운, 진짜 어떻게 보면 어려운 걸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지금 제 입장에선 지금은 쉽지만 제가 처음, 어, 이제 뭐 공부를 시작할 때는 열 개도 어려웠죠. 막 계속 빽빽이 쓰고 막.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든 빽빽이건 뭐건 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오십 개는 외워요. 외우고 그 다음날 또 오십 개 외우고. 그럼 오십 개 다음 이제 월요일날 오십 개를 외우면 다음날 오십 개를 또 외울 거 아니에요. 오십일 번부터 백 번까지. 그 전에 외우기 전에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테스트를 보세요. 틀린 건 또 따로 적어놓고.
계속 반복. 절대 뭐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월요일날 외웠어. 그럼 뭐 토요일날 복습하지 뭐. 이러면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오늘 외웠으면 다음날 이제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테스트하고 오십일 번부터 백 번까지 외우고 그 다음날에는 백일 번부터 백오십 번까지잖아요. 그러면 일 번부터 백 번까지 테스트. 어차피 한번 외워놨으니까 틀린 것만 몇 개 하면 한 백 개 중에 한 삼십 개? 사십 개? 뭐 많이 틀려봤자 오십 개. 뭐 절반은 맞겠죠. 뭐 다 틀려도 상관없고. 그렇게 반복하다 보면 정말 그 외워진다기보다는 몸에 밴다고 해, 머리에 밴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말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머리에 배요. <laughs> 그냥 어떤 단어는 어떤 단어, 어떤 단어는 뭐, 뭐는 뭐. 그 왜, 그리고 그 저희 원장님이 중학교 그 영단어 천 개만 외우면 의사소통은 된다고 했거든요. 그 이유가 그냥 뜻이 하나예요. 막 그 고등학교 단어, 뭐 숙어, 막 수능 단어, 막 이런 걸 외워버리면 뜻이 되게 막 뭐 고귀한, 막 이게 막 추상적으로 막 넘어가잖아요. 근데 중학교 단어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뭐 사과는 애플, 뭐 모는 뭐, 모는 뭐, 뭐 마이크는 마이크, 마이크는 마이크인가? 어쨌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뭐 뜻이 하나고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그거면은 충분히 어 의사소통에는 크게 지장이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리고 이제 나서 음 이제 귀가 어느 정도 뚫렸다 하신 분들은 이제 영화를 보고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음 하-, 계속 하다 보면 질리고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하는 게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어, 병행하는 거죠. 병행한다면 패턴. 패턴을 제가, 어, 제가 패-, 패턴을, 음, 대박 패턴이건 무슨 패턴이건 아무거나 뭐 패턴 공부를 왜 시키냐 갑자기 뭐 왜 하라 그러냐. 어, 문법을 공부하고 싶으시잖아요. 한국인 분들은 보통 다 그래요. 문법 안 하는데 어떻게 말을 되냐. 문법 공부할 바엔 패턴을 그냥 주구장창 읽는 게 나아요. 일 번부터 십 번. 그럼 또 똑같이. 저는 그 필리핀에서 더 유니츠라고 어, 여섯 시, 이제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은 패턴을 읽, 읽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하루에 네 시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패턴을 읽, 읽게 해요. 그냥 다, 그냥 뭐 뜻 몰라도 되고, 그냥 뭐, 뭐 문법을 따지는 게 아니고 그냥 패턴만 주구장창 읽어요. 그럼 그거를 이제 육 개월, 뭐 사 개월, 진짜 이, 단내 달도록 읽어요. 패턴 한 이백 개를. 이백 개인가? 다 까먹었네. 한 이백 개? 아니다, 좀 많았어요. 오, 하루에 오십 개니까 한, 한 사백 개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계속 읽어요. 데이 원에는 이십오 개, 데이 이십까지 있었으니까 아, 패턴 오백 개인 것 같아요. 이십오 개, 열 개면 십일이면 이백오십 개, 이십, 네, 맞아요. 오백 개. 첫날에 이십오 개를 계속 읽어요. 계속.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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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리고 다음 데이 이는 계속 읽어요. 삼 계속 읽어요. 사 계속 읽어요. 데이 이십까지 읽어요. 그럼 그게 끝이거든요. 그러면 데이 일을 다시 읽어요. 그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이제 입에 배는 문장이 있어요. 입에 완전 이거는 이제 계속 반복을 했으니까 일 번부터 뭐 데이 일부터는 이십까지 뭐 한 두 바퀴를 돌렸다. 그럼 데이 일하고 데이 오까지는 반복이 어느 정도 됐으니까 그때부터는 데이 일 쭉 읽, 계속 읽고, 그럼 나머지 뭐 하루에 뭐 한, 나는 시간이 없으니까 한 시간만 할 거야. 그러면은 어 이거는 이 전에 이제 입이 다 밴 상태예요. 그러면 삼십 분을 데이 일을 읽으세요. 그리고 데이 일부터 데이 이십까지 어 삼십 분 동안 한번 쫙 훑으세요. 그럼 삼십 분이 갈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날은 데이 일, 이. 데이 일, 이를 삼십 분 동안 읽고, 그 다음에 데이 이만 삼십 분 동안 읽고, 그 다음에도 다음 날에는 데이 삼만 삼십 분 동안 읽고, 데이 일, 이, 삼을 어, 삼십 분 동안 읽고, 시간이 더 있으시면 이제 다 반반 쪼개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 문법을 공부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쌓여요. 뭔가 보여요. 그러면은 제, 저희 원장님이 늘 강조한 게, 그렇게 해버리면은 이제 저희는 뭐, 뭐 에스브이오에 뭐 to부정사가 여기 왔고 이래서 이런, 이런 뜻이 나왔다. 뭐 이렇게 직독직해라 뭐 해가지고 막 이렇게 독해를 하잖아요. 뭐 문법, 문법 어, 시험을 본 적은 없는데 문법 시험을 보면은 뭐 이게 여기 안에 가로 안에 들어와야 되는 단어는 뭐죠? 뭐 전치사는 뭐죠? 이렇게 나, 막 이런 게 나온다고 했어요. 설명해 주실 때. 근데 그 패턴을 계속 읽다 보면 이제 그 문장들을 이제 쌓이는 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그 문장 오백 개 쌓였고 위기의주부들로 이제 몇, 몇백 개가 쌓이고, 그러면은 문법 공부, 그 문법, 문법 공부를 안 해도 어, 뭐 이제 만약에 뭐 어디 안에 가로가 뭐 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 전치사는 뭐죠? 이러면은 그냥 보여요. 그리고 그냥 뭐가 들어갈지 보이고, 그럼 이 문장에서 틀린 전치사는 뭐죠? 이러면 그냥 그 문장을 읽으면은 뭔가 어색한 게 있을 거예요. 어색한 거. 어? 이게 왜 여기 있지? 약간 왜 여기 있는지도 모르겠고, 왜 없으면 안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있어서 왜 문제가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있, 있으니까 뭔가 어색해. 그럼 그걸 체크하면 답이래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 그 원어민 문법이라고 했거든요, 저한테. 제가 지금 어, 뭐 독해를 잘하고 문법을 잘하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뭐 외, 외국인들하고 채팅하고 뭐 이게 뭐 어플이나 뭐 그런데 채팅하다 보면은 어떤 말을 해도 제가 모르는 단어에도 그냥 물어보면 돼. 그 단어는 뭐야? 그럼 뭐 그냥 쭉 읽다 보면 이해가 가요. 아씨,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 단어를 막 다 전치사고 뭐고 이걸 알아서 이해가 가는 건 아닌데 이해가 그냥 가요.
그러다 뭐 좀 뭔가 헷갈려. 좀 뭐 문제 막 엄청 길고 그러면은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물어보면 되죠. 이, 다, 이 단어는 뭐고 뭐야 이건? 그러면 다시 또 돌려서 얘기를 해줘요. 그런 식으로 저는 공부를 했거든요. 왜 저한테 그 저희 원장님이 저한테 제가 그 원장님을, 원장님을 제일 좋아했던 이유가 문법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이건 뭐 지극 뭐, 뭐 개인적인 걸 수도 있지만 뭐 문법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 그래, 그랬다고 괜히 뭐 <laughs> 안 되면 어떡해요. <laughs> 근데 저는 추천, 추천하고 싶은 거는 진짜 문법 공부를 정말 하고 싶다 그러면은 문장을 많이 읽으세요. 뭐 패턴이, 페, 아, 뭐 제가 예를, 저, 제가 했던 거는 패턴이지만 뭐 어떤, 음, 책을 뭐 뭐라 그러지? 그 동화책, 영어로 된 동화책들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뭐 쉬운 거, 정말 쉬운 거, 막 자기가 뭐 어느 영어를 잘해. 그래도 그냥 쉬운 거, 쉬운 걸로 그냥 계속 읽으세요. 막 얇아요. 되게 한 십오 페이지, 이십 페이지 정도 있는데 저는 그거를 한 천 번 읽었던 것 같아요. 천 번. 그게 백수, 아 뭐지? 그, 그 내용이 그 신데렐라 그 내용이었는데 그냥 처음에는 잘 모르죠. 그냥 계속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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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다 보면은 모르는 거여도 그냥 계속 읽으면 뭐 그때 공부하는 상태였으니까 공부하면서 어, 이 단어는 여기에 나, 그 책에 모르는 단어가 뭐 딴 데 나와. 어, 이러, 아, 이 단어였구나. 아, 이 뜻이었구나. 가끔 뭐 티처한테 물어봤어. 이건 뭐야? 도저히 모르겠어. 그러면 이거 뭐야? 아, 그거구나. 임팩트가 있으면 절대 안 까먹어요. 근데 한 번 쭉 읽고 막 한 페이지 딱 읽고 이거 무슨 뜻이지? 자, 바로 찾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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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절대 기억에 날 수가 없어요. 진짜 그렇잖아요. 만약에 이 한 페이지를 백 번, 이백 번을 읽었는데 그 단어 딱 세 개만 아직도 모르겠어. 도저히 한 일주일 동안 읽었는데 일주일 동안 막 영어 공부하면서도 그게 단어가 안 튀어나왔어. 너무 궁금해. 미칠 것 같아. 그때 이제 티처한테 물어봐서 답을 얻-, 그 답을 얻는 거랑 한 페이지 읽고 그 답을 얻어서 아, 이거지? 아, 이제 안 까먹어야지. 그럼 안 까먹어지나요? 그렇다고 반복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그래요. 어, 이제 여, 여, 영어, 이제 영어로, 영화로 하시면서 병행할 수 있는 건 뭐 패턴이나 뭐 그거를 막 뜻을 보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문장들을 많이 쌓으려면 그냥 그런 것도 있다. 패턴 문장도 있다. 왜냐면 쉬우니까. 일상생활에 많이 쓰이는 패턴들이고. 아이 깜짝이야. 어쨌든 일로와 포키. 일로와. 일로와 포키. 음, 일로와. 네. 그래서 저희 제 새끼예요. 야, 인사해. 아이고. 어쨌든 그래서 만화 <laughs> 뭐 만화책도 좋아요. 만화책이나 뭐 동화책이나 뭐 영어를 정말 잘하시고 독해가 막 되신다 그러면 뭐 자서전, 자서전 정말 좋죠. 전 자서전을 어, 읽어보는 게 제 영어의 마지막 목표이기도 하고, 써보, 써보, 이제 제 책, 자서전을 만드는 게 제 꿈인데, 어, 한글화? 한글 버전이랑 영어 버전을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제가 영어 공부를 계속해서. 지금은 뭐 꿈도 못 꾸는데, 어쨌든, 어, 좀 뭔가, 어, 좀, 음, 도움이 되시고 싶으시다면, 아, 어, 도움을, 아, 뭐라 그러지? 어쨌든 도움이 되실 거예요. 뭐 만화책, 동화책, 패턴 그런 거를 막 이제 공부하는 게 아니고 그냥 주구장창 읽으시면 돼요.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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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백 번, 천 번 읽었는데 안 늘었다. 그거는 그럴 수가 없어요. <laughs> 정말 바보였던 저도 늘었는데, 네, 진짜 그래요. 제가 진짜 영어 공부 안 하다가 단기간에 끌어올렸지만 정말 확실한 방법은 반복. 음. 뭔가 이 영상을 보시면서 뭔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저는 정말 무지였고 누구보다 못했고 막 외국인 트라, 트라우마까지 있었고 뭐 hi, 뭐 길도 못 물어봤어요. 저는 호주에 이 년 동안 살았는데. 그래서 길도 못 물어보고 막 저, 나한테 막 외국인들은 막 와서 물어보잖아요. 막 말도 걸고. 그럴 때마다 전 무서운 거예요. 무섭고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저 영어가 안 되니까 너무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막 저를 파 깎아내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트라우마도 생기고 그걸 깨기 위해 영어를 배우러 갔고. 네. 지금은 뭐 이제 대화가 어느 정도 되긴 하지만 어, 음, 네. 어쨌든 그래요. 반복도 중요, 진짜 반복이 한 팔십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십은 뭐 노력이라고 어, 하면 되려나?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제 미드, 미드나 뭐 애니, 제 영상이 아니어도 돼요. 그냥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도움이 되신다면 뭐 애니메이션을 하나 파서 진짜 막 주구장창 막 천 번 볼 자신 있다 해가지고 보시고, 근데 공부하시면서 봐야죠. <laughs> 따라하면서. 그냥 보는 거는, 아, 그냥 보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어, 공부하시면서 보면은 두세 배 빨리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뭐 제가 추천드리는 건 패턴. 이제 어떤 뭐 여행 갈 때 뭐 쓰는 주로 패턴이나 뭐 그냥 그런 것도 돼. 뭐 내가 좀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외국인과의 대화가 목표였고, 뭐 어떤 분은 음 뭐 그 여행일 수도 있고, 어디가 뭐 쇼핑, 뭐 아니면은 뭐 진짜 뭐 시험, 시험은 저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뭐 여행이시라면 여행 패턴 책을 계속 읽으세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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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러면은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외우려고 하면 더 안 외워지는 게 진짜 영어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근데 계속 반복하면 입에 배고, 누가 한글로 그 제가 이제 패턴 공부를 그 오백 개 정말 사 개월 동안 진짜 미친 듯이 입에 닿는 날도록 읽었던 패턴들을 어떤 사람이 한국말로 얘기하면 그 문장이 싹 지나가요. 얼마나 진짜 많이 했으면. 그 문장은 어떤 단어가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입에서 나가요. 그냥 안녕하세요처럼 그냥 나가요.
그게 진짜 반복, 반복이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방, 반복, 그리고 꾸준히, 꾸준히 반복. 진짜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첫날 했으면 두 번째 날은 첫날 한 거 꼭 반복하고, 그럼 두 번째 날 나가고, 그럼 또 세 번째 날은 첫 번째 날, 두 번째 날 나간 거 복습하고, 이제 그리고 세 번째 나가고, 그걸 계속. 그럼 일 번은 만약에 백 번까지 갔으면 일 번은 뭐 진짜 많이 돌아갔겠죠. 제일 많이 돌아간 게 일 번이고, 두 번째 돌아간 게 이 번이고, 삼 번이고, 그러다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백 번까지가 계속 자기께 남, 남을 거예요. 네, 어쨌든 이게 짧은 시간에 영상을 잠깐 찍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제 영상들이 막 도움이 된다는 분들도 있고, 네, 너무 기뻐요. 너무, 음, 막 보람찬 일인 것 같아서 남을 돕는다는 게, 음, 저도 아직 초보지만 도움을 드리고자 시작한 일이고, 저도 영어의 끈을, 영어의 끈을 놓고 싶지 않아서, 음, 네, 이렇게 계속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끝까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네, 끝까지 하시면 꼭 결실 맺으실 거예요. 진짜 꼴통이었던 저도, 진짜 저는 내신이 구십팔이었어요. 고등학교도 못 갈 뻔했어요. 아씨, 이거 너무 많이 깠나? 어쨌든 어, 진짜 초, 전 고, 제 고등학교 선생님들 저희 제 영상을 마-, 만약에 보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저는 고등학교를 못 갈 뻔했어요. 뺑뺑이로. 아, 뺑뺑이로 갔어요, 겨우. 네, 공부를 너무 안 했고, 안 했고 막 시험도 막 다 찍고 이래서. 그런데도 전 지금 영어도 되고, 네, 외국인과의 의사소통은 그렇게 큰 문제 없이 되고 있으니까, 제가 되니까 여러분들은 중학교 때 공부하셨고 고등학교 때 공부하셨잖아요. 네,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저보다 못하신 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네, 어떠한 방법이건 뭐 문법이 맞, 자기랑 맞다 그럼 문법을 계속 공부하세요. 진짜. 그러면은 길이 보여요. 아무리 아닌 방법이어도 그 열정과 꿈이 있으면 길은 아, 이게 아니라는 걸 깨닫는 날이 오고 이게 맞다는 날이 깨닫는 날이 올 거예요. 네. 어쨌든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어, 감사합니다. 자, 인사. 포키. 포키 인사. 안녕. 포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